대구 남구 봉덕동 54평 래미안웰리스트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11만 1572이며 소재지는 대구시 남구 효성중앙길 81, 202동 15층입니다. 감정가는 7억 9,500만원입니다. 1회 유찰 시 입찰기일 2025년 3월 24일 5억 5,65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138.34제곱미터 41.85평이며 분양 면적은 179.46제곱미터 54.28평입니다. 본건은 효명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각종 근린생활시설, 대단위 아파트 단지, 다가구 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간선도로 및 노선버스 정류장이 인근에 위치합니다. 공시가격은 5억 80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63만 3,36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4년 5월 28일 6억 8천만 원입니다. 손쉽게 빠르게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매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